우리 창세기 삼십사 장은 어저께도 목사님이 이제 그 앞에 삼십이 장, 삼십삼 장까지 정리를 해주셨는데 삼십이 장에 어, 모세가 없을 때 시내산에 어, 십계명을 받으러 올라갔을 때 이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금송아지를 섬기는 그 사건 때문에 어, 하나님이 진노하시고 모세가 어, 산에서 내려와서 그 손에 들고 있던 십계명 돌판 둘을 깨트리죠. 이게 이제 삼십이 장 십오 절에 나오거든요. 그 사건을 그리고 난 다음에 어, 모세가 간청을 하고 또 이스라엘 백성이 레위 지파의 그 칼에 의해서 하루에 삼천 명이 죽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이제 모세에게 너는 다시 돌판 둘을 준비해서 올라와라. 그러면 내가 다시 처음에 있었던 그 언약의 말을 다시 그 돌판에 쓰겠다. 그래갖고 다시 언약을 세우는 그런 장면의 예용, 내용이 이 삼십사 장에 나옵니다. 우리 본문 내용을 한번 문단을 정리해서 좀 끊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사 절까지는 어, 두 돌판을 다시 이제 모세 너가 돌판을 다시 준비해 갖고 오면 내가 그 돌판을 쓰겠다. 돌판에다가 처음에 그 내용을 내가 쓰리니 아침까지 준비하고 시내산으로 다시 올라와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일 절부터 사 절까지는 돌, 그 돌판의 언약을 다시금 우리 이스라엘 백성, 즉 모세에게 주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오 절부터 칠 절까지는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그와 함께, 즉 모세와 함께 나타나셔서 어, 나는 여호와다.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는 그런 속성을 가진 나는 여호와다 하고 어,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본인을, 자기를 설명하죠. 자기를 계시하신다 이렇게 말을 하죠. 그런 다음에 팔 절하고 구 절은 모세가 급히 땅에 엎드려서 우리와 동행해 달라고 간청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십 절부터 십칠 절까지는 너희들은 다시 음, 십 절에 그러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곧 이 땅 아직 온 땅 아무 국민에게도 행하지 아니한 이적을 너희 전체 백성 앞에서 행할 것이다. 이렇게 다시금 가나안 땅으로 너희들이 들어갈 때 내가 너희들을 통해서 어, 약속하고 어마어마한 기적과 놀라운 일을 행하겠다. 다시 언약을 너희들과 체결하고 가나안 땅에 함께 가고 내가 너희들을 통해서 내 이름을 나타내는 그런 민족으로 너희를 삼겠다라고 다시 언약을 세우시는 그런 장면이, 그리고 또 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그들과 절대로 짝하지 마라. 언약을 다시 그들과 함께 어, 그 땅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고 그들의 이방 신을 절대로 섬기지 말아라 하고 경계하는 그런 장면의 내용이 여기서 나옵니다. 어, 일 절에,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내용을 한번 나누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절하고 사 절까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돌판 둘을 처음과 같이 다듬어 만들라. 내가 깨트린 처음 판에 있던 말을 내가 그 판에 쓰리니 아침까지 준비하고 아침에 시내산에 올라와 산 꼭대기에서 내게 보이되 아무도 너와 함께 오르지 말고 온 산에 아무도 나타나지 못하게 하고 양과 소도 산 앞에서 먹지 못하게 하라. 모세가 돌판 둘을 처음과 같이 깎아 만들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그 두 돌판을 손에 들고 여호와의 명령대로 시내산에 올라가니. 음, 모세가 깨뜨렸죠. 처음에 그 주신 그 십계명의 그 두 돌판을 백성의 죄로 인하여 모세가 깨뜨렸죠. 하나님은 아담이 하나님과의 처음 언약의 약속을 죄로 인하여 깨뜨렸고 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언약을 회복하신 것처럼 이 모세가 깨뜨려, 네가 깨뜨린 그 돌판을 다시금 준비해서 가져오면 내가 그 돌에 다시 우리 사이에 세울 새로운 언약을 다시 쓰겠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아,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어, 제목을 뭐라고 했냐면 한없는 사랑으로 다시 회복한 언약, 이렇게 제목을 정했고요. 어, 하나님의 사랑, 어, 하, 하나님의 사랑이 끝없는 사랑이 어, 비할 바는 안 되겠지만 제가 이 부분을 보면서 어, 우리가 아이들을 부모로서 자식을 혼내기도 하고 꾸중도 하고 야단도 치고 때리고 그러기도 하잖아요. 그것이 왜 그렇게 하겠는지, 뭐, 뭐 엄청 오래 저도 살지는 않았지만 아, 부모가 자식을 혼내거나 야단치거나 꾸중하거나 하는 것은 사랑하기 때문에, 그리고 다시금 기회를 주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 어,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것처럼 어, 이 자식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이 뻣뻣하고 이스라엘 백성, 백성들이 금방 엄청 선하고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되어졌기 때문에 다시 언약을 세우는 그런, 그런 제안을 하신 게 아니거든요. 우리가 자녀들이 에게 다시 어, 뭔가 혼내고 때리기도 하고 말썽을 피우면서 금방 새 사람이 되어질 거라고 그렇게 기대하고 그 자녀들에게 혼나거나 꾸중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사랑하니까, 내 자식이니까 기회를 주고 빨리빨리 야단도 치고 아니면은 뭔가 잘못했으면 서약서라도 쓰라고 막 이렇게 하면서 하는 이유는 용서해 주려고 하는 거잖아요. 저는 하나님의 사랑은 그런 사랑인 거, 여기에서 나온 것처럼 다시 돌판 준비해갖고 산으로 올라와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어, 어마어마한 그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그것의 이상의 엄청난 하나님의 사랑이다. 저는 그런 말씀이 봤어요. 우리가 부모가 자식을 방탕하고 또 말썽 피우는 것에도 또 용서하고 기다리고 속아주는 것과 같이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이 이 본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라고 생각해요. 계속 기회를 주고 계속 사랑하고 기다리는 하나님의 마음이죠. 오 절부터 칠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하죠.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그와 함께 거기 서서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실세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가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한번 실패했고 어, 십계명 돌판을 깨트린 이들에게 다시 언약을 걸면서 다시 하나님은 나는 은혜롭고 자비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다 하고 자신을 소개하죠. 여호와라 여호와라 그렇게 강조하면서 인자와 진실이 많다. 그렇죠. 여기에서 이제 어, 자비는 레헴 어머니의 자궁이라는 뜻이래요.
자비, 어머니가 자식을 품는 사랑, 그리고 인자, 인애, 뭐죠? 자, 우리 이바울 전도사님이 자주 얘기하시는 헤세드, 그쵸? 갚을 수 없는, 형용할 수 없는 사랑. 그들에게 이, 이, 이 유대인들에게 이 헤세드라는 의미의 사랑은 누군가가 우리에게 엄청난 은혜와 사랑을 베풀게 해주고 우리가 갚아야 되는데 그 사람이, 그 상대가 죽었어. 그러면 죽었으면 갚을 수가 없죠. 그런 어떤 상징적인 어마어마하게 형언할 수 없는 그런 사랑을 얘기하는 것이 인자와 인애, 즉 헤세드, 이렇게 말을 한다고 해요. 하나님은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다. 이렇게 그러면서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고 악과 과실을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삼, 사대까지 보응하리라. 이렇게 말하죠. 그 시대의 세계관에서는 인자를 베푸는데 천대까지 베푼다, 이 말은 그 당시의 세계관에서는 영원까지 베푼다, 이런 뜻이래요. 지금 우리는 천보다 더 많은 숫자, 만, 뭐 억, 조 있지만 그때는 천이 숫자 중에서 가장 큰 의미를 말을 한다고 해요. 그러니까는 영원까지, 아주 끝까지, 숫자로서는 셀 수 있는 한계가 가장 끝이 천이라는 숫자였다고 말을 하죠. 그래서 천대까지 베푼다. 이것은 영원토록 베, 인자를 베풀고 그 다음에 어, 인자를 베풀고 어디죠? 음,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렇게 말을 하시죠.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삼, 사대까지 보응하리라. 천, 천, 천이라는 영원이라는 숫자와 어, 죄의 영향력에 의하여 삼, 사대까지 자손에게 죄의, 죄를 영향력이 삼, 사대까지 간다. 이 말은 천대, 즉 영원까지 인자를 베푸는 것과 삼, 사대는 대비되는 숫자죠. 하나님의 인자는 천이고 어, 자손 삼, 사대까지 그 죄를 보응한다. 이런 어떤 대비, 그런 것을 얘기하는 그런 숫자로 천과 삼, 사대를 얘기하죠. 그러니까는 음, 죄를 용서하지만 죄를 용서하지만 용납하지는 않고 그 죄의 대가는 치르게 된다. 이렇게 우리 어저께도 말씀하신 것처럼 다윗의 범죄 여러분들 잘 아시죠? 그리고 이 금송아지 사건으로 레위 지파의 손을 빌어서 이스라엘 민족이 하루, 하루에 삼천 명이 죽음을 당했던 것처럼 그 잘못에 대한 대가는 치르게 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다시 그렇게 하나님이 나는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는 사람 하나님이다, 여호와다, 이렇게 말을 했을 때, 그렇게 자신을 계시하셨을 때 모세가 그 말을 듣고 얼른 급히 땅에 엎드려 경배하여 이르되 주여 내가 은총을 입었거든, 내가 은총을 입었거든. 이 말은 뭐예요? 나를 어, 사랑하시거든, 아니면 저를 좀 어, 좋게 보시거든 이 백성들을 동행하시고 죄를 사하여 달라, 이렇게 다시금 간청하는 거죠. 어, 하나님이 모세의 기도를 들으셔서 이 백성들을 그 금송아지 사건에서 용서하신 것을 이 모세는 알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 하나님의 속성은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우리를 끊임없이 사랑하시고 기다려주시고 용서해 주시는 분이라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이 모세는 아는 거죠. 그러니까 얼른 급히 엎드려서 하나님 우리를 죄를 사하시고 우리와 동행해 달라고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간청을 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죠. 나를 사랑하시거든, 내게 제가 은총을 입었거든 원하건대 우리와 동행하옵소서. 우리가 이렇게 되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하나님 앞에 때로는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의 그런 권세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사람은 그렇게 때로는 어떻게 보면 좀 뻔뻔할 수 있게 그렇게 하나님 앞에 얼른 잘못을 돌이키고 회개하고 간구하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어린아이 같이, 그것이 사실은 용기고 솔직하고 정직한 우리의 자세이죠. 그래서 모세는 얼른 땅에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간구했다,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그래서 저는 이, 이, 이 본문 요 우리 팔 절 구 절에서 두 가지 생각을 했어요. 팔 절 구 절에서 아, 모세처럼 이 백성의 죄악을 중보하고 하나님께 구하는 의인의 믿음이 되어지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저를 봐서라도 이 백성을 버리지 말고 죄를 용서해달라, 이렇게 말하는 거잖아요.
모세가. 그러니까는 내가 우리 주변 뭐 가정, 가문, 뭐 많은 주변 사람들을 위하여 그렇게 중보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의인의 간구, 그런 믿음이 제게 주시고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달라고 그런 기도가 나왔고요. 또 음, 어, 하나님께 겸손히 뻔뻔히 겸손, 때로는 뻔뻔하다고 표현하지만 그렇게 정말 솔직하고 겸손하게 얼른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 있는 그런 모세와 같은 그런 용기, 그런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했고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사람의 그런 어떤 그 용기 있는 결단, 기도, 그런 속에 들어갈 수 있게 해달라, 이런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리고요, 십 절부터 끝에 십칠 절까지는 하나님이 다시 언약을 세우십니다. 내가 이 땅 온 백성 아무 국민에게도 그런 일을 행한 적이 없는데 내가 너희 이 민족과 그렇게 행하게 될 것이다. 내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영원토록 내가 너희들과 함께 하겠다. 이렇게 새롭게 언약을 다시 세우시잖아요. 막 여리고 성을 돌기만 했는데도 성이 무너지고 요단에 발을 디뎠는데 물이 갈라지고 그래서 요단강을 건너오고 많은 어마어마한 그런 기적을 이룰 것을 미리 이들에게 예고하시죠. 그러면서 꼭 단 한 가지 가나안 땅에 그들의 백성들과 들어가 갖고 너희들이 꼭 하나지 하나는 그들의 주민과 절대로 언약을 세우지 마라. 그렇죠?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언약하지 말, 말아라. 그 이유가 뭐예요? 십이 절에 너는 삼가 스스로 스스로 삼가 내가 들어가는 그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라. 이것이 너희에게 올무가 될까 함이라. 우리가 자녀들에게 친구 밖에 나가서 만남을 조심해라 이렇게 말을 하는 것과 어느 정도는 비슷한 의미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깨달아졌거든요. 왜요? 만남이 어마어마하게 중요하잖아요. 그 만남 때문에 술 먹는 친구 만나면 술 먹고, 게임 좋아하는 친구 만나면 게임 하게 되고, 그런 것처럼 그 땅의 그 세상의 것, 그 가나안 땅의 문화와 그 발달되어진 그런 어, 많은 것을 언약하고 그들과 함께 짝할 때는 반드시 우리에게 올무가 되고 그것이 우리에게 덫이 되어지는 그런 상황이 올 것을 하나님이 아셔갖고 절대로 그 땅 주민과 그 땅 주민과 언약하지 말아라. 이것이 내가 너희들에게 그렇게 어, 새 언약을 세우고 너희들과 영원토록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을 하시고 우리에게 제시한 조건이죠.
그렇게 해라. 그거는 절대로 잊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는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이라. 하나님은 자신의 이름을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 잘 아시는 대로 질투는 사랑하기 때문에 질투하는 거예요. 내가 이 사람을 사랑하기 때문에 질투하는 것처럼 우리 사람 간의 관계에서도 그렇죠. 사랑하지도 않는 사람이 다른 사람을 좋아하든지 말든지 관계가 없는 거잖아요. 내가 질투를 뭐하러 해? 관계에서 질투라는 것은 그런 의미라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큰 사랑으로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땅의 이방신이나 우상을 절대로 섬기지 말아라. 그것을 섬기는 날에는 신명기 사 장 이십사 절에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시라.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소멸하는 불이다. 내가 그 땅의 우상 숭배하고 그 땅의 백성과 언약하고 그 땅의 우상을 똑같이 짝하는 날에는 소멸하는 불로 질투하는 하나님으로 너희들에게 나타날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소멸하는 불로 그들의 땅을 정복하고 그들의 우상을 정복하고 그 이방 신상을 깨트리고 회파하라고 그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도록 출애굽에서 인도해서 그들을 거기까지 인도하는 이유가 그건데, 거기 가서 똑같이 그들과 짝하는 것, 이것을 하나님은 질투라는 표현으로 하셨죠. 그래서 질투하시고, 그래서 그런 것은 용서하지 않으시고 용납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포로가 되고 노예가 되고 이천 년 동안 땅이 없이 나라가 없이 떠도는 지구상의 그런 엄청난 저주를 당했던 그런 민족이 되어진 거잖아요. 소멸하는 불로 하나님이 찾아오시고 만나 주신 거죠. 이렇게 십 절하고 십칠 절까지도 제가 생각한 것은, 제가 깨닫고 느낀 것은, 아 그래, 하나님의 사랑이다. 아, 우리에게 다시 두 번째 돌판을 준비하라고 해서 다시 언약을 다시 쓰시고 어, 본인을 계시하시고 또 그들에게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방 신상들과 짝하지 말고 그들과 절대로 언약하지 말아라. 이 모든 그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는 이 언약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밑바탕에서 나오는 그런 말씀으로 저는 믿어졌고 깨달아졌습니다.
지금 우리는 가나안 땅을 정복해야 하고 또 우상, 그들의 우상과 짝하지 말아라 이런 언약이 우리에게 있는 시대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언약 안에서 이 모든 언약을 다시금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새롭게 언약을 주셨잖아요. 이 언약 안에서 세상과 구별되어지고 또 세상의 우상 아니면 그런 육신의 것 이런 것을 경계하면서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잘 세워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또 모세처럼 우리 팔 절부터 구 절까지 자신의 잘못 혹은 어떤 그런 민족, 백성, 주변 이 잘못에서, 잘못에서도 얼른 부족함을 회개하고 애통하고 엎드리면서 하나님과 동행을 구하는 그런 삶으로 우리의 삶을 날마다 어, 그렇게 이끌어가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고 제가 되어야 되겠다라고 깨달아졌습니다. 우리 정말 하나님 앞에 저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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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하고 더럽고 죄의 속성으로 이렇게 따라가는 저의 부족함, 이 모든 것 하나님 용서하시고 저와 동행해 달라고, 우리가 그 죄악의 세상에서 살아남을 수 있고 죄에 끌려가지 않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죠. 동행하시고 주의 기업으로 나를 삼으소서. 이들의 이 이스라엘 민족들 목이 뻣뻣하지만 이들을 주님의 기업으로 삼아달라고 이렇게 모세가 간청하고 엎드려 기도하잖아요. 얼른 회개하시고 돌이키시고 또 그렇게 되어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이제 주여 정말 주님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바른 언약 관계 안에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세처럼 때로는 이제 정직하고 솔직하고 용기 있고 겸손한 모세처럼 하나님 앞에 잘못을 얼른 얼른 회개하고 엎드려 기도할 줄 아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뻣뻣하고 죄악 가운데 가득한 우리를 용서하시고 주의 기업으로 삼으시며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늘 경계하며 아버지 그 사랑 안에서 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시고 온전히 주관하심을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목사님.